저는 호텔조리학과 25학번 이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과 25학번 임유진입니다.
저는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25학번 김서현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25학번입니다. 정수민이고요.
오고 싶었던 대학교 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대학 생활 이제 좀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떨리기도 하고 약간 설레기도 하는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일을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인 학과로 선택한 거였고요. 기대되는 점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배울 건지, 수업을 어떻게 진행될 건지가 제일 기대됩니다.
요리 쪽에 애초에 관심이 있었어서 입학을 하게 됐고 요리 실습하는 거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더 이루고 싶은 본인만의 목표가 있을까요?
연애하기!
포스터나 영화 같은 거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조리 관련해서 자격증을 따보고 싶습니다.
나중에 뭔가 업적 하나는 이루고 나가기.
네, 동서울대 시각디자인학과 김우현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이제 47대 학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약간 신입생의 마음가짐으로 아까 그 자리에 섰었는데 이렇게 또 1년이 지나서 학회장의 시선에서 신입생들을 바라보니까 또 새로운 마음이 드네요. 신입생분들 다양한 경험하시고 그만큼 또 성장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서울대 총학생회장 이경현입니다. 네, 저희 총학생회는요, 연이라는 이름으로 빛날 연, 멀리 흐를 연, 그리고 불탈 연, 인연연이라는 4개의 한자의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으로 지었고요. 저희 총학생회는 2025학년도에 학생분들을 만나서 2025학년도가 재밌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고자 이름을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총학생회는요, 작년에 공석이었던 만큼 올해는 더욱더 꽉 찬 축제와 체전, 그리고 행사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37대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이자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3학년 황민지입니다. 우선 신입생분들 입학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의 학교생활 열심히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방송 콘텐츠학과 최진재 교수입니다. 2025년 2호학번 신입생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동서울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는 매우 밝을 것입니다. 이곳에서 재밌게 많은 추억을 쌓는 대학생활을 즐겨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